두 자연수 a, b에 대하여 함수 fx는 여기서 보면 a와 b에서 나눠놨습니다. 이때 함수 fx 곱하기 fx 빼기 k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양수 k에 대하여 a 플러스 b 플러스 k의 값을 구하시오. 자, a보다 작거나 같을 때 2차 함수 모양이네요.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있고, 자, 0, 2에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 이렇게 갑니다. 자, a는 2보다는 커요. 자, 어딘지 모르는데 여기가 a라고 하면 여기까지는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a부터 b 사이가 2차 함수인데 위로 볼록이죠. 꼭지점이 5, 마이너스 1. 여기 5, 마이너스 1. 자, 여기라고 하면 꼭지점이 위로 볼록 이렇게 그려지는데 여기부터 여기가 b까지, 여기가 b입니다. B. 그리고 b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 빼기 8에 x 빼기 10, 이건 8과 10, 여기 8이 있고 10이 있으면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래서 그래프가요, 모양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A와 B에서 불연속인데, 자, 함수 fx의 fx 빼기 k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면요, 만약 하나가 불연속일 때 이 나머지 값이요, 나머지 값이 이것도 뭐 불연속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연속인다 그러면 그 값은 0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요, 일단 A에서 여기가 불연속이 되기 때문에 여기 a-k, 자, 요 값이 0이거나 이거 뭐 불연속이라고 하면은 요것도 한번 연구를 같이 해봐야 됩니다. 근데 일단 a-k는요, a가 여기 보면은 2와 b 사이 이렇게 있고요. 자, 마이너스 k인데 k는 양수입니다. 양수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k만큼 빼면은 이 왼쪽 함수값이 나와야 돼요. 왼쪽 함수값. 근데 이 왼쪽 그래프를 보면은 이건 연속이죠. 연속이기 때문에 여기 불연속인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값이 0이 돼줘야 돼요. 이 값이 0으로 가야지만이 여기 불연속인 것과 여기 0인 거, 연속이면서 0인 거 곱해서 연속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0인 게 여기 0하고 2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a-k 값이 0이 되거나 또는 a-k가 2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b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b. 자, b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b가 불연속이기 때문에 자, 이 값이 또 0으로 가야 됩니다. B-k가 0인데 b가 여기 있죠. 이 값도 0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불연속인 건 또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먼저 0이 되는 경우를 보면은 이 값이 여기 왼쪽부터 해서 0이 되는 게 0과 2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b-k 값이 될 수 있는 게 0, 2 또는 자, 여기에 이제 불연속인 거, 불연속이면 여기가 만약에 A까지 이렇게 오면 이 값이 A가 되면은 둘 다 불연속이기 때문에 불연속 불연속이, 자, 불연속 불연속이 곱해서 연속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확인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B-K가 A가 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가 일단 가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불연속이 되는 경우 볼게요. 자, 여기가 불연속이 되려면은 요 값이 A나 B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X가 A 플러스 K, 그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K일 때, 자, 이럴 때, 자, 이럴 때 이제 불연속이 되고, 그럼 여기서요, A 플러스 K를 대입했을 때가, 자, 이 값이 0이 되거나 아니면 또 이것도 불연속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A 플러스 K인데, 자, A를요, K만큼 이렇게 이동합니다. 이쪽에서 0이 되는 거는 8하고 10이고 불연속이 되는 건 B죠. 그래서 여기 또 A 플러스 K가 B가 되거나 또 A 플러스 K가 8, A 플러스 K가 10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B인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B 플러스 K. 자, B 플러스 K는요, B에서부터 K만큼 갔기 때문에 이건 불연속인 건 없고 0이 되는 게 8하고 10 이렇게입니다. B 플러스 K가 8이거나 B 플러스 K가 10인 경우. 이 중에서요, 아까 이게 불연속 불연속해서 연속이 되는 경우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요 그래프가 있고, 자, 요 그래프를요, 제가 평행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요건 B에서 한번 볼게요. 자, 요 그래프를, 자, 여기를 이렇게 평행이동해 가지고 요 B값까지 오면요, 자, 이쪽 모양이 이렇게입니다. 자, 이렇게 그래프 그려지고 여기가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여기 요 라인에서 이렇게 보면은 좌극한은요, 요거 값은 음수고 여기 값은 양수기 때문에 곱하면 음이 나옵니다. 자, 근데 함수값이 요거 양수고 요것도 양수죠. 두 개 다 양수기 때문에 함수값이 플러스가 돼요. 그 다음에 우극한은 요거는 양수, 여기는 음수기 때문에 음수 이렇게입니다. 근데 이제 함수값 자체가 플러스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연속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연속이 될 수가 없어요. 즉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해서 연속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이 그래프에서는 이거 불가능하고 아까 이것도 이제 불가능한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여기서 A, B를 K만큼 뺐을 때 다 0이 돼줘야 돼요. 여기서 이 간격도 K, 이렇게 간격도 K 이렇게 돼줘야 됩니다. 이렇게 되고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A, B도 이쪽 80을 K만큼 뺐을 때 돼야 되니까 8에서 K만큼 빼준 값이 또 A가 되고요.
10에서도 K만큼 빼준 값이 B가 되면 이렇게 되면 됩니다. 그럼 결국 8에서 K를 빼고 K를 또 뺀 게 0이 돼야 되니까 요 K 값은 4가 되면 돼요. 4가 되면은 4 빼주면은 요 A 값은 4가 되고요. 그 다음에 10에서 4 빼주면 B 값은 6이 됩니다. 그래서 A, B, K 구했고요. 요거 다 더하면은 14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